바울은 유대인과 이방인 모두에게 동일한 기준으로 적용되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를 얻는 새로운 방식을 설명하기 위해서 아브라함과 다윗을 예를 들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이나 이방인들에게, 즉 모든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 여겨지는 은혜가 있다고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오늘 1절 말씀의 시작으로 그런즉 이렇게 이야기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1절 말씀에서 그런즉으로 번역된 헬라어 접속사는 운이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접속사는 앞의 내용을 이어받아 이제 논리적으로 그 연관성을 제시하는 데 쓰이는 접속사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4장 1절 말씀은 바로 직전인 3장 끝부분과 이제 연결되어 있다라는 거죠. 연관이 있다는 것입니다. 직접 단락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율법으로는 이룰 수 없는 의를 믿음으로 이룰 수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율법이 할 수 없는 그것을 믿음이 완전하게 한다. 그래서 로마서 3장 27절 말씀에 그런즉 자랑할 때가 어디 있느냐, 어디 있을 수가 있느냐, 무슨 법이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이로라. 그리고 또 로마서 3장 28절 말씀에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행위와 공로는 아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행위가 우리에게 구원을 가져다 줄 수도 없기에 행위와 공로는 아무런 자랑거리가 될 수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우리는 죄인일 뿐입니다. 죄의 문제 하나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존재가 바로 우리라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바로 딱 한 가지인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바로 믿음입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시인하며 그분을 따르는 삶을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없이 여겨주시며 그것도 모자라서 우리를 의로운 사람이다 라고 칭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음을 바울은 계속해서 유대인과 이방인들에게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오늘 아브라함을 예를 들어 설명합니다. 아브라함은 유대인들의 정체성 형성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인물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삼으시고 또 그에게 하나님을 섬기는 자의 증표인 할례를 처음으로 받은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이었습니다. 그래서 정통 유대인들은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이고 또 율법을 지킨 자고 또 할례를 받음으로 그 증표까지 가진 사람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후손임을 증명하기 위해서는 율법과 할례는 매우 중요한 표시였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이야 말로 율법과 할례를 받기 전 하나님의 은혜와 믿음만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된 첫 번째 사람이기도 합니다. 바울은 오늘 이 점을 강조하는 거죠. 그래서 로마서 4장 2절 말씀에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그리고 3절 말씀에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조차 행위로 의롭다 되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은 유대 민족의 뿌리요 이스라엘 신앙의 기둥과 같은 인물이었지만, 그래서 그의 이름이 곧 믿음의 대명사처럼 쓰이지만, 그래서 유대인들에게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 그리고 언약의 시작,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러나 아브라함이 무엇을 이루어서 무엇을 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를 의롭다 하셨습니다. 창세기 15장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람과 언약을 세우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아브라함의 이름은 본래 아브람이었죠. 그런데 창세기 17장에서 하나님께서 언약의 징표로 이제 할례를 행하게 하시고 아브람의 이름을 아브라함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이러한 약속의 뜻이었죠. 그래서 유대인들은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할례 징표를 아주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그 이전부터, 그 할례 그 이전부터 부르시고 은혜 안에 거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17장에 할례를 행하게 하시는데 이미 15장 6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여러분, 여기서 의로 여기셨다에 여기시다라는 로 번역된 이 동사를 보면 이 동사는 본래 회계장부를 쓰는 용어라고 합니다. 그래서 본래 없었던 것을 있다고 기록하는 것.
즉 사람, 인간에게는 실제로 없는 그 의를 하나님이 있다고 기록해 주셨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그 의를 덧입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온전히 믿음으로 비롯된 것이라는 것을 오늘 바울은 강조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알고 그에게 복음이 시작된 것은 바로 아브라함이 여호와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설명하는 거죠. 바울은 아브라함의 언약은 할례와 율법이 주어지기 이전에 오직 믿음에 기초했음을, 그래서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임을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방인들에게도 믿음으로 말미암은 구원과 은혜가 가능하며 이방인들도 믿음으로 아브라함의 조상, 아브라함의 자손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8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으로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나 나아갔으며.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했다라는 것입니다. 즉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갔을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받아주셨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는 구원의 은혜가 있음을 믿는 믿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에 믿음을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주심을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라고 고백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만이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하는 유일한 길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향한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우리를 의롭다 선언하시고 여겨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이며 복음입니다. 오늘 우리도 복음으로 인해 기뻐하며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또 6절부터 8절까지 이제 다윗을 예로 들어 믿음으로 말미암는 복음에 대해 설명하는데, 다윗 역시도 행위로서 의롭게 된 사람은 아닙니다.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왕이고 또 시편의 저자이기도 하고, 그래서 정말 위대한 왕에는 틀림이 없는 다윗이지만 그에게도 씻을 수 없는 죄가 많이 있었습니다. 먼저 밧세바 사건은 정치적이고 도덕적으로 정말 크게 무너진 다윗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다윗은 시편 32편 1절 말씀에 이렇게 고백하죠. 그 다윗의 고백을 오늘 바울은 로마서 4장 6절부터 8절의 말씀으로 인용한 것입니다. 시편 32편 1절 말씀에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그래서 로마서 4장 7절 말씀에도 이렇게 고백하죠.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짐을 받은 사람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여러분, 이 말은 본인이 의롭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용서하시고 덮어주셨기 때문에 복이 있고 복되다라는 고백입니다. 죄가 가려졌다라는 표현은 하나님이 보지 않으신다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거룩한 눈길로 더 이상 그 죄를 정죄하지 않으시고 용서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5장 21절 말씀은 이렇게 고백하죠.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아브라함과 다윗 모두 은혜로 의롭다 여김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우리 죄를 덮어주십니다. 우리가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의롭다함을 받았습니다. 어떤 이들은 자격이 없다는 이유로 스스로를 낙오자처럼 여깁니다. 어떨 때 나는 너무 많은 죄를 지었고 또 너무 많이 넘어지고 힘들고 시험에도 많이 들었고 과거에 부끄러운 일도 많고 잘못도 많이 했으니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어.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나를 싫어하실 거야. 이러한 생각들이 우리를 또 사로잡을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바꾸어 생각하면 우리가 이런 모습이기에 더더욱 우리에게는 주님이 필요합니다. 주님만을 믿고 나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너무나도 큰 죄인이기에 이 큰 죄를 용서받을 길이 없기에 더욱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을 붙잡고 그분의 은혜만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5장 20절 말씀에 바울은 이러한 고백을 하게 되는데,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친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를 깨닫는 그만큼 우리는 주님의 은혜를 더 크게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죄가 선명해질수록 하나님의 은혜는 또 더욱 또렷해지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이 크고 놀라운 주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 믿음 안에서 자유하며 이 세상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